요한복음 4장 39절로 42절입니다. 시작. 그 동네에서 많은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것은 그 여자가 자기가 한 일을 예수께서 다 알아맞히셨다고 증언하셨기 때문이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머무르시기를 청함으로 예수께서는 이틀 동안 거기에 머무르셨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서 믿게 되었다. 그들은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믿는 것은 이제 당신의 말 때문만은 아니요. 우리가 그 말씀을 직접 들어보고 이분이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심을 알았기 때문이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연극을 봤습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티켓을 주셔서 저 성안동에 있는 카페인데 1층은 소극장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연극을 하더라고요. 그 연극을 보면서 참 이 연극의 그 내용도 참 좋았었는데 저는 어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연극 배우들이 이 울산이라는 이 지방에서 이 작은 무대에서 한 30여 명 남짓한 이곳에서 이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연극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정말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뭘 보고 싶으면 그 연극 배우가 이걸 왜 할까? 무엇 때문에 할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계속해서 이 연극 배우 중에 이제 그 주인공처럼 여겨진 한 친구가 1인 한 4, 5, 4, 5개 역할을 하더라고요. 막 재밌게도 하고 뭐 그렇게 하던데 이제 이 친구가 계속 강조했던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관객의 호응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내가 이렇게 할 때마다 박수도 크게 쳐주시고요, 함성도 쳐주시고요. 이게 안 하니까 <laughs> 자꾸 그걸 이제 유도를 하는 거죠. 정말 박수 쳐주고 환호해주고, 아마 이것 때문에 연극 배우들이 하는가 보다. 여러분, 젊은이들이 직업을 선택할 때 직업 선호도가 있지 않습니까? 직업 선호도에서 가장 밑이 어딘 줄 아세요? 이 배우들이랍니다. 왜냐하면 돈이 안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물론 자기가 좋아서 그런 일을 하지만, 이제 그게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유명해지기 전까지는 아주 고달픈 게 이 직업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이 어떤 인기와 돈 있는 박수, 이런 사람들로부터 어떤 인정을 받지 못하면 야, 일 쉽지 않겠구나, 이런 생각을 얼핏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최근에 어떤 유명한 배우가 그것 때문이겠죠. 마약을 하고, 근데 이 마약을 이제 보통 한 것이 아니라 꽤 엄청난 양의 마약을 한 것으로 지금 드러났죠. 그럼 그것이 잘했다 잘못했다, 이거 틀렸다 맞다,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왜 그토록 이제 그런 강력한 자극이 아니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하려고 했었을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인기, 명예, 그런 것을 얻기 위해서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가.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이런 욕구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사실 여러분, 그 일터나 그 통해서 여러분 일을 할 때 사실 돈이라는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고 이걸 통해서 힘을 얻기도 하지만 결국 이게 내가 일한 것에 대한 대가지만 인정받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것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여러분이 막 일한다고 해서 막 주위에서 막 박수 쳐주고 와, 환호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 식구들만큼은 그 일한 대가를 향해서 막 환호해주고 좋아해주는 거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그 배우들처럼 그걸 얻기 위해서 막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거나 더 어떻게 하겠죠. 여러분, 오늘 그 본문에 우리가 지금 네 번째로 계속 보았던 이 사마리아 여인도 그랬던 거죠. 그에게는 심각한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관계가 다 깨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사람이 이렇게 누군가와 이렇게 관계할 때 이렇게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뭐 한두 번 정도면 이렇게 한두 번 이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깨지는 것은 뭐 그럴 수 있다고 하는데, 무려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무려 6번이에요. 5번은 이미 깨진 상태고, 이제 6번째 이 지금 현재 있는 이 남자와의 관계도 이게 보통 모르겠죠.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분명히 여인에게도 왜 이걸 잘해보려고 하는, 그러니까 그 상대에게 인정받고 싶고 뭔가 하려는 얼마나 많은 노력이 왜 없었겠습니까? 근데 결과는 깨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가졌을 고통, 이 여인이 가졌을 그런 심각한 아픔은 우리도 다 어떻게 보면 공감이 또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아픔이나 그 고통이 정말 강력한 거죠. 정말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 정도의 심각한 것으로 어떻게 보면 병처럼 아마 그에게 왔을 겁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에게도 이렇게 알려져 있는 어떤 우울증, 조울증, 수많은 것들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엄청나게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 상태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제가 어떤 그 연극 배우를 제가 설명을 하면서 그들이 지금 현재 어떤 인기를 얻기 전까지 그 모든 과정이 얼마나 쉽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그런 배우들의 인터뷰를 들어보면 과거 얘기를 꺼내면서 막 참혹했던, 내가 한 달에 30만 원을 가지고 내가 버텼습니다. 한 달에, 아니 하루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살았습니다. 너무 힘들어. 그런 얘기를 듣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이 사마리아 여인이 가졌을 가장 본질적인 이 마음 상태를 먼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겉으로 드러나지는 그런 모습 이전에 그가 얼마나 그런 인정 욕구, 그러니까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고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왔던가를 먼저 우리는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해결이 되면 좋겠는데 <laughs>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어떠십니까? 누군가로부터 우리가 인정을 받으며 살아가야 될 존재라면 늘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마리아 여인은 지금 그런 상태란 말이죠. 자, 그때 누굴 만나게 되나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라는 분을 만나기 전에 이미 5명의 남자를 만난 상태입니다. 현재 만난 6명의 남자도 어떻게 보면 그 인정 욕구가 그 함께해서 누려지는 그런 기쁨과 행복이 사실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될 때 방법이 결국 없었다면 예수를 만나도 마찬가지여야 되는 거잖아요.
예수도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여러 명의 남자 중에 한 명일 수 있었고, 더군다나 이 예수는 자기가 지금 만나고 있었던, 비록 깨졌지만 그런 남자보다 더 어떤 면에서 보면 또 조건이나 그런 면에서도 나쁜 거잖아요. 유대 사람이었고 그 당시 역사적 문화적 상황을 봤었을 때는 완전히 별개의 정말 외계인 같은 사람인데 정말 상종할 수도 없고, 이 유대 쪽에서 사마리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마리아에서 유대인들을 볼 때도 비슷한 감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남자를 뭐 만날 거라 생각도 안 했을 뿐만 아니라 설사 만났다 하더라도 나에게 어떤 도움이 돼? 정말 이 사람에게서 나에게 어떤 필요와 어떤 것을 내가 얻을 수 있을까? 상상이라도 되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됐죠? 예수를 만났지 않습니까? 예수를 만남을 통해서 그는 뭔가를 느낀 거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요한복음 4장 39절에 그 동네에서 많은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됐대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도 믿게 됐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도 믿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것은 그 여자가 이미 예수를 만난 이 여자가 자기가 한 일을 예수께서 다 알아맞히셨다고 증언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마리아 여인은 뭔가 다른 남자들과 이 관계 속에서 늘 깨졌고 날 인정해주지 않고 날 받아주지 않았지만 이 예수만큼 뭔가 특별한 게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 때문에 이 사마리아인이 바뀌었어요. 다른 사람에게 소개해 줄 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게 해주는 또 다른 사람에게 있어 동기가 되는 사람이 됐던 겁니다. 자기가 한 일을 예수께서 다 알아맞히셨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과 뭐 이전에 또 내용 중에도 좀 나타났던 내용이지만 이거죠. 그러니까 예수만큼은 나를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인정했다는 거잖아요. 다른 남자들은 나를 인정하지 않고 함부로 여겼고 무시했다면 이 예수만큼은, 왜냐하면 내가 한 일을 예수께 다 알아맞혔다. 그러니까 예수는 나의 일들을 관심을 가져준 거잖아요. 그 5명의 남자들, 지금 만나고 있는 이 6번째 이 남자도 자기 일에 아무 관심이 없었어요. 뭐 반응도 없을 뿐만 아니라 뭐 오직 이제 자신의 이 남자의 욕구에 따라서 이 여자가 존재하는 거죠. 근데 이건 이 예수는 완전히 반대죠.
인종을 넘어 또 어떤 성별을 넘어 모든 걸 초월해서 역사와 문화를 다 초월해서 도저히 상관할 수 없는 이 여자에게 갑자기 나타나셔서 그에게 이걸 한 겁니다. 내가 너를 인정해. 내가 너와 함께 있었고 내가 너를 돕고 있어. 이걸 이 여인이 느끼고 안 거죠. 이걸 깨닫고 느낀 거죠. 제가 여러분에게 가끔 축복의 나눔을 얘기할 때마다 들려드렸던 말씀들이 있죠. 여러분 인생 속에 여러분의 잘됨, 그러니까 못됨, 그러니까 잘 못하게 되었을 때는 대부분 사람들이 다 반응하게 돼 있어요. 본능적으로 악한 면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저 봐라, 아이고. 그러나 정말 잘 되면 정말 진심을 다해서 야, 잘 됐다 박수해주고 그런 사람이 주위에 여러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은 성공한 사람인 거죠. 그나마 이 가족들도 그렇게 안 해줄 경우도 있어요. 배 아프기도 하고, 또 막 함부로 여기기도 하고, 정말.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이런 존재가 됐던 거예요. 이 여인을 향해 박수 쳐주고 환호하고 그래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가장 먼저 이걸 알려준 거예요. 그가 예수를 믿게 됐던 가장 첫 번째 동기가 이거였습니다. 바로 아, 나를 인정해, 내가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있구나에 대한 안정감을 느낀 거예요. 자, 제가 이제 한번 봤던 영상인데요. 한번 영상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 영상 안에는 이 만남을 통해 느껴지는 어떤 감동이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 봤던 그 영상이에요. 먼 곳에 있다가 또 군인으로 파병을 갔다가 이 만났을 때, 여러분 떨어졌는데 이건 내가 이 사람을 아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인정이 있으니까, 이 사람에 대한 응원이 있고 격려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반응이 있어요. 만약 이런 반응이 없다는 것은 이건 가족이 아닐 수 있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Honest to God, I don't even remember. I don't think that I've ever felt this way. Honest today, I don't even know my name. I had to fall on the floor for your hands to reach for me. You tell me how you love for me this way. Say it a lot, but you used to say the same. And I Believed her, and I'm starting to think that I believe you too. But first I have to know that you leave me home. Just leave me home and I'll be alright. And let me know
I miss you so much. You love me too. Oh my God, I love you.
Just no matter what you say, you can't stop the world that's in my head. Honest to God, I don't even remember. I don't think that I've ever felt this way. Honest today, I don't even know my name. I had to fall on the floor for your hands to reach for me. Tell me how you love me. You say it a lot, but you used to say the same. And I believed her, and I'm starting to think that I believe you too.
Is that your daddy?
That you leave me home. Just leave me home and I'll be alright. And let me know if I ever mind. Just wait for me to trust and hold on. Oh, because no matter what you say, you can't stop the world that's in my head.
She remembers you. Is it Daddy? Who is it, Emma?
I believed her, and I'm starting to
A lot of my comrades won't be coming home to their families. And it seems that sometimes that America's forgotten what we're fighting for. We don't choose to leave our families. We do this because we love our country.
That you leave me home. Just leave me home and I'll be alright. And let me know if I ever mind. Just wait for me to trust and hold on. Oh, because no matter what you say, you can't stop the world
어떠십니까? 여러분 그 영상을 봤기 때문에 볼 때마다 마음이 좀 뜨거워지시죠? 왜냐하면 당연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왜 당연합니까? 나를 인정해 주는 곳에, 나를 사랑해 주는 곳에, 나를 축복해 주는 곳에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 속에 가장 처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거 우리에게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걸 담은 또 우리들도 이거 하라고 이 예배가 존재하는 겁니다. 이 교회가 그래서 존재하는 거예요. 바로 이거 하라고. 예수를 믿었다는 것은 뭐 교회 와서 뭐 예배, 그렇죠. 그 예배 안에 이게 있다는 겁니다. 인정해주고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 제가 한마디로 말하면 축복받고 있다는 위로감이에요. 저들이 이제 전쟁을 앞두고, 전쟁터로 갔다가 휴가 맞아 온 거예요. 자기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고 행복해 할 수 있는 그곳에 왔어요. 누가 누가 이걸 해주겠습니까? 우리 식구들 중에 이제 누가 몽고사 갔다가 돌아오면 진심을 다해서 잘 왔다 박수 쳐주고 환호해주고 이거죠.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은 이걸 발견하고 이걸 깨닫고 발견했고 또 이걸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걸 누린 거예요. 함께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고백이 이겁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4장 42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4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믿는 것은 이제 당신의 말 때문만은 아니요, 우리가 그 말씀을 직접 들어보고 이분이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심을 알았기 때문이요. 아멘. 찬양. 여러분, 이거죠. 이제 그들도 직접 경험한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다는 것을 너무나 이렇게 마치 이렇게 허황된 어떤 사영리식의 어떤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목장 모임을 하고 또 그런 예배 모임을 하는 것도 뭐냐면 직접 들어보고 직접 뭘 들은 거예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그 복음이라는 것은, 야, 내가 너로 인해서 너무 행복해. 내가 너무 좋아. 너무너무 내가 기뻐. 그러니까 나를 인정받는 거죠. 내가 위로받는 겁니다. 내가 축복받고 있고 더 놀라운 것은 내가 이것 때문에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도요, 어느 정도 이 부분을 알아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잖아요. 가족을 위해서, 내 자식을 위해서, 내 남편을 위해서, 내 아내를 위해서. 하물며 우리는 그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이 이걸 더 강력하게 누리고 펼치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을 직접 들어보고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저번 주에도 함께 불렀던 찬양 중에 여러분 축복이라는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축복이기 때문에 축복이 아닙니다. 이건 정말 주님의 마음인 거예요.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거죠. 우리를 향해서 직접 말씀하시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또 결단의 찬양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또 사십시다. 우리가 축복을 주는 사람으로 여러분의 또 가족뿐만 아니라 며칠 전에 우리 또 식구들 중에 우리 현수가 이제 군에 갔습니다. 한 3, 4주 이따 또 다시 볼 건데 올 때 정말 뜨겁게 환영해 주셔야 됩니다. 또 우리 오늘 보게 될 우리 시은이에게도 정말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우리 식구들에게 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정말 축복해 주시고, 그들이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면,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면 우리가 하나님 역할을 해야 돼요. 대신 축복해 주는 사람으로. 이게 복음이고요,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고요, 이렇게 돼야 됩니다.
주 내게 복 주사 주 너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네. 그 얼굴 비추사 평안 주네. 주 내게 복 주사 주 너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네. 그 얼굴 비추사 평안 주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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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내게 복 주사 주 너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네. 그 얼굴 비추사 평안 주네.
주의 은혜 너의 위에 천대까지 흘러가리. 너의 가정 너의 자녀 그 자녀의 자녀까지 주의 은혜 너의 위에 천대까지 흘러가리. 너의 가정 너의 자녀 그 자녀의 자녀까지
주의 은혜 너의 위에 천대까지 흘러가리. 너의 가정 너의 자녀 그 자녀의 자녀까지 주의 임재 앞서가며 지키시고 동행하리. 둘러싸고 채우시며 주가 너와 함께하리. 아침에도 저녁에도 너의 모든 출입에도 슬플 때도 기쁠 때도 주님 너를 위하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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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시네. 아멘 아멘 His favor be upon you and 1,000 generations and your family and your children.